모든 사람은 죽는다. 부정은? 어떤 새끼는 죽지 않는다. 어떤 새끼는 죽지 않는다는 소리는 죽지 않는 새끼가 존재해요. 또 한번 합시다. 말도 안 되는 명제입니다만 <laughs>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냥 할게요. 어제 마침 축구했으니까. 모든 사람은 축구를 좋아한다 라는 얘기가 있대. 부정해봐요. 어떤 사람은 축구를 좋아하지 않는다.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존재한다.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적어도 한 명 있다. 됐죠? 모든 사람은 머리가 검정색이다. 머리가 검다. 말이 안 되죠. 어쨌든 부정을 하면 어떤 사람은 머리가 검지 않다. 머리가 검지 않은 새끼가 존재한다. 적어도 한 명은 머리가 검지 않다. 여기까지 됐어요? 어떤이라는 얘기는요, 존재한다는 뜻이에요. 해보자 이제. 49번 A가 1, 2, 3, 4, 5, 6, 7, B 4, 5, 6, 7, 8, 9, 10. 가부터 우리 명제 시험 보는 사람들이잖아. X가 C라는 집합의 원소래요. 이거인 어떤 X에 대하여 X가 A의 원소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A 집합의 원소인 것이 존재해요. 이해됐어요? A 집합의 원소인 것이 존재해요. 자세히 얘기하면 적어도 하나는 있어요. 이해된 거니? 어떤 사람은 죽는다. 죽는 사람이 있다는 얘기잖아. 적어도 한 명은 죽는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C 집합에 있는 어떤 원소 X가 A 집합에 있는 원소입니다. 그 뜻은 A 집합에 있는 원소가 있어요. 적어도 하나는 포함할 거예요. 이 뜻이죠? 이해됐니? 그래요. 나 해요. 나는 X가 C의 원소래. 이거인 모든 X래요. 그러니까 C 집합에 속하는 모든 원소 X가 B 집합의 원소입니다. 이거는 정확히 정의를 쓴 거죠. A가 B의 부분집합입니다. 의 정의는 모든 원소 X, A 집합에 속하는 모든 원소 X가 B 집합의 원소일 때 이거의 정의가 얘잖니? 실제로 해보면 이런 거잖아. B가 있고 A가 있으니까 A 집합에 속하는 모든 원소가 B 집합의 원소인 순간 부분집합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 이해됐죠? 그러니까 이 뜻은 C 집합에 속하는 모든 원소 X가 B 집합에 속해요. 그 뜻이니까 C는 B의 부분집합이네요.
그 뜻인 거죠? 그러면 이런 조건을 만족시키는 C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어. 그러면 C는 B의 부분 집합이면서 A에 속하는 원소를 적어도 하나 포함해야 돼요. 그런 얘기지. 그래요. 그러면 A를 꼬라보고 B를 꼬라보면 동시에 속해 있는 것이 4, 5, 6, 7 이게 A에 속해 있는 원소거든. C라는 건 B의 부분집합인데 A의 원소를 적어도 하나 포함하라는 거야. 즉 4, 5, 6, 7을 적어도 하나 포함하는 부분집합의 개수. 됐니? 부분집합의 개수. 전체는 7개가 있잖아. 그러니까 2의 7승개가 있을 텐데 이 중에 적어도 하나를 포함하라는 얘기니까 얘를 전부 다 포함하지 않는 것을 빼면 되겠죠. 됐어요? 여기는 들어가거나 안 들어가거나 이렇게 될 거니까 오씨 됐죠? 2의 세제곱 개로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할 수 있겠어요? 그래요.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넘어가요. 50번 전체 집합이 뭐 21 이하의 자연수랍니다. 뭐 이렇게 있겠죠. 가 X랑 Y랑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17개예요. X랑 Y랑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1개예요. 나를 봤더니 집합 X의 임의의 서로 다른 두 원소는 서로 나눠 떨어지지 않는데 서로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네. X집합에 속하는 두 개의 원소는 서로 나눠 떨어지지 않는다. 서로 나눠 떨어지지 않는다. 서로 나눠 떨어지지 않는다. 예를 들어서 2하고 8 서로 나눠 떨어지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뭐 할까요? 2하고 11 얘는 서로 나눠 떨어지지 않죠. 서로 나눠 떨어진다는 얘기는 서로 서로 약수 또는 배수의 관계에 있어요. 이런 뜻이고, 서로 나눠 떨어지지 않는다는 소리는 서로 서로 약수 또는 배수의 관계에 있지 않아요. 약간 이해됐어요? 지금 문제 나 조건이 그거잖아. 서로 나눠 떨어지지 않는다 했을 거니까 나눠 떨어지는 상황은 안 돼요. 그 소리고, 나눠 떨어지지 않는다는 소리는 서로 서로 약수와 배수의 관계가 아니에요. 그 소리야? 됐죠? 그 소리인 것 같고, 그때 집합 X의 모든 원소의 합을 SX라 하자. 그런가 보지 뭐. SX라 하자. 집합 Y의 모든 원소의 합을 SY라고 하자. 여기서 이거를 빼래요. 뺀 것의 최대값을 구하래. 뺀 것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소리는 이거는 크면 클수록 좋겠고 얘는 조그마면 조그말수록 좋겠고, 문제 그냥 파악했습니다. 됐지요? 그래요. 그럼 먼저 나조건에 나와 있는 X집합이 이런 상황을 가지고 있다고 했잖니? 이것부터 생각을 해보러 가보자.
서로 나눠 떨어지지 않는다? 서로 약수와 배수의 관계가 아니다. 서로 나눠 떨어지지 않는다. 바로 한 큐에 찾으면 참 좋겠는데 이러면 또 초등학교 때 공부를 잘해야 됐기 때문에 쓰는 척 할게요. 서로 나눠 떨어지지 않는다. 서로 약수와 배수가 아니다. 좀 짝짝꿍 좀 맞춰놓지. 한 개를 늘려놔가지고 잘 늘려놓은 거죠. 사실은 잘 늘려놨습니다. 서로 나눠 떨어지지 않는다. 서로 서로 약수와 배수가 관계가 아니다. 이거를 딱 보는 순간 아, 넌 아니겠네 이러면 참 좋겠어요. 응? 가령 10의 약수만 해도요 지워야 되는 거 아니야? 왜냐면 너랑 너랑 서로 나눠 떨어지는 거고 너랑 너랑 서로 나눠 떨어지는 거 아니야. 그지? 그래. 그 다음에 14만 해도요 이거 날라가고요. 뭐 대충 해볼까요? 이거 날라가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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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 없잖아 위에 게. 됐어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만 남겨놓게 되면 위에 있는 거 싹 지우잖아요. 그러면 아, 여기 있는 것 중에서는 나 조건을 만족할 거 아니야. 여기까지 됐니? 됐죠? 그러니까 보는 순간 아, 나 조건이 서로 다른 두 원소는 나눠 떨어지지 않아? 그러면 날리기 시작하면 참 좋겠고. 여기까지 이해할 수 있어요? 됐지요? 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되고. 그러면 개수는 정해졌네. 11부터 20까지 10개가 있는데 하나 더 있네요. 11개. 이게 X집합이래. 그렇대. Y집합을 봤더니 X랑 Y랑 합했는데 17개? X랑 Y랑 교집합은 1개? 근데 원소의 합이 가장 작으란다? 그러면 일단 요 집합과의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1개라고 했는데 Y가 합이 가장 작아야 되는 거니까 교집합의 원소는 얘가 반드시 들어가야 되겠고 제일 조그만 거 11. 된 거죠? 그게 들어가면 될 테고. 그 다음에 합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개수를 해러 가야겠다. 얘 갖고 하면 되겠다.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17개잖아요. 할 수 있지 않을까? 이게 11개. 교집합 한 개 있어요? 이게 11개. 그럼 얘가 몇 개 있어야 되는 거니? 7개 있어야지. 그래야 너랑 너랑 합한 다음에 교집합 하나 이렇게 덜어낼 거 아니야. 이렇게 18에서 하나 이렇게 덜어내야 17개 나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가 7개 나온다는 소리니까 앞에는 6개가 있어야 되나 봐. 요렇게. 근데 원소의 합이 가장 작으래. 제일 조그만 거부터 써.
이렇게 쓰면 되겠죠. 할 수 있겠어요? 원소의 가장 작으라고 했으니까 앞에서 순차적으로 이렇게 쭈르륵 쓰면 되잖아. 부분집합이라고 했으니까요. 그래, 이제 Y집합도 구했네요. 그러면 X집합은 확정값이니까 계산을 하러 가십시오. X집합은 요거 합하면 되네요. 요거 11개네요. 11개. 중앙값에다가 항수를, 평균에다 항수를 곱하시는 걸로 계산하시면 되겠고, Y집합 이거 쭈르륵 합하면 되는 거죠. 등차열로 하시거나 그냥 합하시거나 만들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의 총합에서 요거의 총합 빼시면 돼요. 됐죠? 총합에서 총합 빼시면 돼. 그건 니들이 하고요. 정리해 놓으시고. 머리가 잘 회전이 될 때 생각하는 걸 해봐야지. 그 다음 문제 사관학교 문제죠? 51번. 공부를 잘해야 간다는 사관학교. 자, 전체 집합은 7 이하의 자연수랍니다. A는 1, 2, 3이래요. 야, 조심해라 이거. B는 2, 3, 5, 7이래. A 교집합 X는 공집합이 아니래. 이게 무슨 소리야? X의 정체를 밝히라고 하는 것 같은데 A랑 X집합의 교집합이 공집합이 아니라는 소리는 A 집합에 있는 원소 중에서 적어도 하나 있다는 얘기지. X집합이 공집합 아니라는 얘기니까 그 뜻인 것 같고, 그 다음에 B랑 X집합을 해봤더니 또 공집합이 아니래요. 마찬가지네. X집합의 정체가 이걸 모두 만족시키래요.